김용빈, 하늘색 티셔츠에 숨겨진 따뜻한 비밀. 팬들도 몰랐던 감동 서사. 최근 김용빈은 단순한 무대 의상 하나로 다시 한번 대중을 놀라게 했다. 그가 착용한 평범해 보이는 하늘색 티셔츠 뒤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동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었기 때문이다. 팬들과 언론은 지금 그 옷이 단순한 패션을 넘어 선한 영향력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발달장애 예술가와의 협업, 뜻밖의 단서. 김용빈은 최근 한 촬영장에서 특별히 제작된 하늘색 티셔츠를 입고 등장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 티셔츠는 발달장애를 가진 신진 예술가가 직접 디자인한 작품으로 단순한 의상이 아닌 작품 그 자체였다. 용빈 씨는 처음 이 옷을 받아들고 이건 단순한 의상이 아니라 마음이 담긴 예술이라며 감탄했습니다. 이후 그는 적극적으로 협업을 제안했고 수익금의 일부를 해당 예술가들과 나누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관계자 증언. 팬덤 사랑빈 충격과 감동. 이 사실이 알려지자 팬덤은 일제히 뜨겁게 반응했다. 역시 김용빈답다. 그냥 옷 하나에도 이런 의미를 담다니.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삶의 태도까지 존경스럽다. 발달장애 예술가들에게 이런 기회를 주다니. 진짜 진정한 스타다. 특히 온라인 팬 커뮤니티에는 우리도 이 티셔츠를 구매해서 함께 캠페인에 참여하자 는 움직임이 퍼지고 있어. 팬덤발 착한 소비 운동으로 번질 가능성도 높다. 긍정적 영향력의 본질. 김용빈의 행보는 단순한 자선이나 이미지 관리 차원이 아니다. 그는 작은 일상에서부터 진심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무대에서의 노래는 감동을, 의상 하나에도 사회적 메시지를, 인터뷰에서는 진정성을, 이러한 행보가 쌓이면서 그는 점점 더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모델링 효과라 불린다. 대중은 스타의 선행을 단순히 존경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스스로도 비슷한 행동을 실천하려는 경향을 보인다. 결국 김용빈의 하늘색 티셔츠는 하나의 유행을 넘어 사회적 행동을 촉발하는 상징으로 기능할 가능성이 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노래로, 무대 밖에서는 삶의 선택으로 사람들을 울리고 웃긴다. 이번 하늘색 티셔츠의 사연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세상과 더불어 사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다. 이제 팬들과 대중은 묻는다. 김용빈이 다음에는 또 어떤 작은 행동으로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줄까? 그 답은 어쩌면 그의 일상 속 아주 소박한 순간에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패션 문화계에 미칠 파급력과 팬덤 소비 트렌드 변화. 김용빈의 하늘색 티셔츠 협업은 단순히 가수 개인의 미담을 넘어 패션 문화 산업 전반에 신선한 파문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지금까지 패션은 화려함과 유행 중심으로 소비되었다. 하지만 김용빈의 사례는 패션의 사회적 메시지와 선한 영향력을 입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발달장애 예술가의 작품이 실제 무대 의상으로 쓰이며 그 자체가 대중문화의 일부가 됨. 향후 더 많은 브랜드들이 사회적 가치 패션을 결합한 협업을 시도할 가능성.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착한 패션, conscious fashion, 의 국내 확산 신호탄이라 평가한다. 김용빈이 보여준 행보는 대중문화의 본질적 역할을 다시 묻는다. 그는 단순한 무대의 스타가 아니라 사회적 약자를 스포트라이트로 끌어올리는 문화적 연결자로서 기능했다. 이는 문화예술계가 오랫동안 갈망해온 포용적 스토리텔링의 실제 사례다. 팬덤 사랑비는 단순히 앨범과 콘서트 티켓을 구매하는 집단이 아니다. 이번 티셔츠 사례처럼 그들은 스타의 가치와 철학을 공유하고 이를 소비로 확장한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티셔츠를 구매 홍보하며 협업 취지를 널리 퍼뜨림. 나아가 수익금이 기부나 지원으로 이어질 경우 팬덤 자체가 사회적 선순환 구조의 핵심 주체가 됨. 이는 곧 팬덤 경제의 질적 성장을 의미하며 다른 아티스트와 브랜드에도 중요한 참고 모델이 될 수 있다. 김용빈이 입은 단순한 하늘색 티셔츠 한 장이 이제는 패션계와 문화계 그리고 팬덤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고 있다. 그의 이름이 붙는 순간 옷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와 따뜻한 철학을 담은 상징이 된다. 그리고 팬덤은 그 상징을 소비하며 사회적 변화를 만들어가는 주체로 자리 잡는다. 김용빈은 다시 한번 증명했다. 스타는 단순히 빛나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더 밝게 비추는 촉매제다.